8월 5일 화요일 스가랴 1장 1절에서 6절 말씀입니다. 스가랴서는 구약 성경의 소예언서 중 하나로 포로 생활에서 돌아온 유다 백성에게 하나님께서 전하신 회복과 소망, 그리고 종말론적 메시지를 담고 있는 깊이 있는 예언서입니다. 저자인 스가랴는 학개와 함께 활동했던 선지자였으며 다리오 왕 제2년, 즉 주전 520년 무렵에 사역했습니다. 이 시기는 유다 백성들이 바벨론에서 돌아온 이후 무너진 성전을 재건하려 했으나 외부의 방해와 내부의 낙심으로 중단되었던 시점이었습니다. 스가랴는 이 시기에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 백성들에게 선포하며 성전 재건을 넘어 궁극적인 하나님 나라와 메시아에 대한 희망을 전했습니다. 스가랴서의 구조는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1장에서 8장은 환상을 통해 주시는 하나님의 메시지와 성전 재건 독려, 그리고 9장에서 14장은 장차 올 왕, 곧 메시아에 대한 예언과 종말론적 비전입니다. 이 가운데 오늘 본문 말씀은 스가랴서의 서문과 같은 부분으로 과거 조상들의 불순종을 상기시키며 하나님께 돌아올 것을 강력히 촉구하는 내용입니다. 이는 단순한 도덕적 경고가 아니라 하나님과의 언약관계 회복을 위한 절박한 초청입니다. 내용을 살펴보면 먼저 첫 번째로 1절에서 3절을 통해 하나님의 마음이 담긴 첫 음성, 돌아오라 라는 내용이 나옵니다. 스가랴는 다리오 왕 제2년 여덟째 달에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 유다 백성에게 선포합니다. 그 첫 메시지는 단호하면서도 사랑이 가득 담긴 외침입니다. 너희는 내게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나도 너희에게 돌아가리라 라는 말씀은 하나님을 진노하시는 분이시지만 동시에 돌아오는 자를 품으시는 분임을 보여줍니다. 과거 조상들이 하나님의 음성을 무시하고 불순종했을 때 하나님의 진노는 그들에게 임했고 결국 나라가 무너졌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여전히 백성에게 돌아올 길을 열어두셨고 지금 이 세대에게 다시 한번 회개의 기회를 주십니다. 회개란 단지 죄를 후회하는 감정이 아니라 삶의 방향을 근본적으로 돌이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돌아간다라는 것은 단순히 종교적인 행위나 의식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마음의 방향을 완전히 하나님께 향하는 일입니다. 하나님은 일방적인 정죄나 비난이 아니라 친히 손을 내밀어 돌아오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회개의 문이 아직 열려 있음을, 그리고 하나님의 품이 여전히 따뜻하게 우리를 기다리고 있음을 뜻합니다. 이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다라는 사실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회복을 여전히 원하시며 기대하고 계신다는 증거입니다.
둘째로 4절에서 5절을 보면 조상들의 실패와 예언자들의 외침이 나옵니다. 하나님은 백성들에게 조상들의 실패를 기억하라라고 하십니다. 과거 유다의 조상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를 거절했고 그들의 삶은 불순종으로 가득 찼습니다. 그 결과는 바벨론 포로라는 뼈아픈 현실이었습니다. 스가랴는 과거의 예언자들이 반복해서 회개를 촉구했음에도 불구하고 백성들이 그 외침을 무시했던 역사를 다시 환기시킵니다. 너희 조상들은 어디에 있느냐? 예언자들과 영원히 살겠느냐? 이 질문은 역사적 교훈의 무게를 우리에게 다시 묻습니다. 하나님의 종들도 불순종했던 조상들도 모두 시간 속에 사라졌지만 하나님께서 선포하신 말씀은 사라지지 않았고 그 말씀은 정확히 성취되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진리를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사람의 반응과 상관없이 반드시 이루어지며 그 말씀 앞에 인간은 피할 수 없는 책임을 지닙니다. 조상들이 경고를 무시했을 때의 결과는 분명했습니다. 하나님은 단지 과거를 상기시키는 것이 아니라 현재를 향해 결단을 촉구하고 계십니다. 과거의 실패가 우리에게 반복되어서는 안 됩니다. 조상들의 길을 답습하지 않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에 겸손히 귀를 기울이고 과거의 교훈을 오늘의 순종으로 연결해야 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6절을 보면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성취된다는 사실입니다. 스가랴는 하나님의 말씀과 규례가 조상들에게 어떻게 실현되었는지를 상기시킵니다. 조상들이 회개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그들에게 기어이 임하여 그들의 삶에 심판으로 나타났습니다. 그 결과 그들은 마침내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의 행위와 우리의 행실대로 우리에게 행하시려 작정하신 대로 우리에게 행하였다라고 고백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 고백은 인간의 계획이나 의지가 아니라 하나님의 주권과 말씀의 확실성이 모든 역사를 이끈다라는 사실을 인정하는 고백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단순한 권면이나 격려가 아니라 실제로 우리의 삶을 움직이고 이끌어가는 능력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성취됩니다. 그 말씀이 심판일 때 우리는 두려워해야 하며 그 말씀이 약속일 때 우리는 믿음으로 붙들어야 합니다. 지금도 수많은 사람들이 말씀을 듣고도 변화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말씀을 듣는 자의 반응에 따라 생명이 되거나 심판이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말씀을 대할 때마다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서야 합니다. 그 말씀 앞에 나를 비추고 그 말씀에 순종할 때 비로소 우리는 진정한 회복의 길에 들어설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돌아오라, 그리하면 나도 너희에게 돌아가리라. 이 외침은 단순한 명령이 아니라 사랑의 초청이며 은혜의 부르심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돌아오기만 하며 기꺼이 그 품으로 안아주시고 이전보다 더 깊은 관계로 회복시키시는 분이십니다.
회개는 고통스러운 자기 부인의 과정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가장 따뜻한 회복의 출발점이기도 합니다. 스가랴서의 시작이 회개로부터 출발한 것은 진정한 회복은 늘 하나님께 돌아오는 데서 시작된다라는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도 이 말씀 앞에 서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삶이 어디에 있든지 우리의 마음이 누구를 향하고 있는지 진지하게 돌아보며 하나님께 나아가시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마음을 주님께로 돌이키기를 원합니다. 바쁘고 분주한 삶 속에서도 주님을 잊고 살았던 우리의 모습을 회개합니다. 하나님의 음성에 다시 한번 멈추고 하나님 품으로 다시 돌아가는 은혜를 우리에게 부어주시옵소서. 그래서 말씀이 삶이 되고 삶이 예배가 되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